안녕하세요. 송경서 골프클럽의 송경서입니다. 자, 우리가 피니쉬를 했을 때 균형을 잘 잡는 것은 스윙에 많은 영향, 또 볼 결과가 많이 그런 것이 나타나는데요. 자, 스윙을 하면서 자신의 왼발이 이렇게 치면서 많이 돌아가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이런 문제는 굉장히 직접적으로 볼에 많은 영향을 주는데요. 자, 이런 문제를 잡기 위해서요, 많은 골퍼들이 또 스윙을 하면서 오히려 더 나가지 못하고 이렇게 스윙을 뒤에서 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스윙이 뒤에서 오면요, 오히려 자신의 뒤꿈치에 체중이 실리면서 앞이 많이 돌아가는 모양을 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그 스윙을 했을 때는요, 치고 나서 왼발 앞꿈치에 조금 더 체중을 실어준다는 느낌으로 해야만 그 앞이 많이 돌아가지 않는 그런 스윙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항상 스윙을 했을 때는요, 뒤로 물러나는 동작보다는 오히려 볼 앞으로 자신이 덤벼드는 동작으로 이렇게 왼발을 확고하게 잡고 발 앞꿈치에 체중이 들어가는 것을 느끼면서 해야만 이렇게